너 그 소식 들었어? 고발뉴스에서 마트를 한대.
어디로 가야 돼?
가긴 어딜까? 인터넷 쇼핑몰이라고. 포털에서 고발마트를 검색해봐. 어마어마하게 많은 제품들이 은하계 최저가로 공급되고 있어.
고발마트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고발마트에서 만나요. 한겨레도 경향도 도무지 믿을 만한 언론이 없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언론을 개혁해야 할지 길이 보이지 않는 가운데 경천동지할 비법이 공개됐다. 비법을 공개한 주인공은 더불어민주당 김승원 의원이다. 에이비씨협회와 조선일보 등의 신문 부수 조작 파문이 불거진 가운데 김 의원이 해법으로 미디어 바우처 제도를 제안하고 나섰다. 김 의원은 일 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문체부 조사 결과 에이비씨협회와 조선일보의 신문 부수 조작은 사실로 밝혀졌다고 밝히고 공정한 언론, 국민만을 바라보는 언론을 위한 새로운 대안이자 변화의 시작점으로 미디어 바우처 제도 추진을 선언했다. 그는 현재 정부와 공공기관은 언론사 등에게 보조금과 공공광고 등의 비용으로 매년 추산 일조 원에 가까운 비용을 지출하고 있다고 말문을 열었다. 그리고는 미디어 바우처 제도는 위 예산을 국민인 독자에게 매년 삼만 원가량의 쿠폰, 즉 바우처로 제공하고 국민들께서 좋은 정보와 지식을 제공한 언론사나 기사 또는 전문 영역 잡지의 바우처를 후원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라고 설명했다. 현재 민주당 미디어 언론상생티에프 소속으로 일하고 있는 김 의원의 주장을 정리하면 이렇다. 만 십팔 세 이상 국민 삼천만 명에게 연간 삼만 원씩 미디어 바우처를 나눠준다. 그러면 국민들은 자신이 구독하고 싶거나 좋은 기사를 후원하는 데 주어진 바우처를 사용하는 것이다. 매년 일조 원에 달하는 정부 보조금과 공익광고를 정부가 아닌 국민들이 직접 집행하는 셈이다. 국민이 직접 좋은 미디어를 선택하고 좋은 미디어가 국민으로부터 광고를 많이 받을 수 있도록 투명하고 공정한 미디어 영향력 평가 지표로서 미디어 바우처 제도를 운영한다는 취지다. 김 의원은 지금까지 언론계에 대한 정부나 공공기관의 보조금이나 광고 등 지원은 주로 에이비씨협회의 신문부수 조사 결과에 따라 산정되었다며 그러나 조선일보의 신문부수 공사가 조작된 것이 밝혀진 만큼 신뢰성이 떨어졌다며 미디어 바우처 제도의 필요성을 역설했다. 또한 온라인 신문 구독자가 가파르게 증가하는 반면 종이신문 구독자는 끝없이 감소하는 상황이라 짚고는 에이비씨협회의 신문부수 기준으로는 정부 보조금이나 광고가 기성 거대 언론사에 편중되는 바 모든 언론이 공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그는 미디어 바우처 제도는 한 번도 걸어보지 않은 길이지만 공정한 언론 생태계를 만들 수 있는 올바른 길이 될 것이라며 앞으로 언론계와 학계, 시민단체 등 많은 분들과 미디어 바우처 제도 연구와 도입에 힘쓰겠다고 밝혔다. 김 의원은 언론개혁과 관련해 포털 개혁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미디어 바우처 제도는 신문들이 포털 사이트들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게 하는 목표도 있다고 언급했다. 그는 언론학자 및 관계기관들과 협의해서 미디어 바우처 제도가 우리나라 미디어 환경에서 뿌리내릴 수 있도록 이른 시간 안에 입법을 통해 제도화하겠다고 다짐했다. 향후 기득권 언론과 포털의 저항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바 조만간 법안이 발의되면 언론개혁 차원에서 광범위한 국민적 지지가 필요할 전망이다. 가장 먼저 열린민주당 최강욱 대표가 힘을 보탰다. 최강욱 대표는 김승원 의원의 해당 글을 페이스북에 공유하고는 국민이 제대로 된 언론에 직접 지원금을 주는 제도의 도입을 적극 찬성하고 지지한다며 동참의 뜻을 명확히 밝혔다. 이상 뉴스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